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오늘은 좀 멀리 제가 차 리뷰를 하러 갑니다. 같이 한번 가봅시다. Go!
속 100km 구간입니다.
<laughs> 알았다. 가라 가라. 조심해서 가라. 빨리 빼라. 김해공항 한산함. 아, 안 가봤는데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와, 무슨 이런 일이. 김해공항 면세점에 엑스트라 조스를 팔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처음 뵙겠습니다.
멋있으십니다. 내일 일정을 위해서 일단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젊으신 거 아닙니까 대표님? 친구라 해도 믿겠는데. 와, 윈터 타이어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숙소로 출발. 1인 숙소 좋은데? 와, 분위기 뭐 너무 좋은데 지금 날씨도. 그 어디 도쿄에 있습니까? motegi 서킷이.
토치기현.
토치기현.
토치기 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바라기인데 대략 한 45분 정도 걸리고요.
예.
오늘 날도 좋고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motegi 서킷입니다. 예.
この上の緑色のところ。
이거 캡처한 거죠?
예.
요거 말고 초도 맞았어요? 친절하시네.
예, 친절하시네. 서킷.
네, 혼다 역사와 여러 가지 그냥 정말 초창기 때 차량부터 해서 네, 꽤 되게 차들이 되게 많아요.
네.
안에 작아 보이긴 한데 꽤 안에 바이크부터 해서 엄청나게 많은 차들이 들어있어요.
아, 가장 무서운 코너. 아, 참.
<laughs>
<laughs> 긴장이 잘 되네. 연습이라도. 예. 오.
근데 보면 나이들이 젊지 않으세요.
예, 60은 넘으시는 것 같은데.
네, 젊은 사람들이 차를 안 좋아하다 보니까 점점 연령대가 올라가고 있어요.
예. 오.
경기차를 아예 트레일러에다가 싣고 오는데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예. 도착! 오. 와. 대박. 아우디 RS3 TCR 경기 차량을 오늘 리뷰하러 왔습니다.
금아님 일본 모빌리티 미조토 motegi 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셔서요. <laughs> 환영합니다. 일강 잘 부탁해요.
와, 감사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Welcome to Japan.
아, 레이스카.
RS3. 아, 이 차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경기차 중에서는 F1들, 이 완전히 하드코어 racing 카들 제외하고는 GT3 카, GT4, TCR 이 정도가 저는 거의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예, 양산 전륜차에서는 가장 베스트 레이스카. 그렇지만 전륜차가 더 이 컨트롤을 요하고 하기 때문에 오늘 탈 차는 non ABS, ABS가 없고 non hydraulic, 그러니까 온전히 나의 힘으로 제동을 하고 release를 부드럽게 하면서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고 걱정도 되고, 예, 그렇지만 오늘 또 재밌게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정말 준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와,
Welcome to Japan.
와, 대박. 와, 감동이네. 아니, 이게 뭐 유료 광고도 아니고 내 돈 내산입니다. 제가 돈 주고 왔습니다. 돈 주고 돈을 제목 줬습니다. 근데도 아, 이 우리 카토상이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 그 최정원 대표와 작년 24년도에 TCR 최정원, 예, 같은 팀으로 해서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최정원. Yeah. Last year.
Champ last year.
Last year. Yeah.
작년에 24년도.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오, 카토상이 왜 그 금아TV에 왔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차가 카토상 차입니다. 카토상. 아우디 RS3 요 팀 감독님이자 드라이버로 아주 유능하신 분.
Last year driver.
<laughs> 여기는 이제 잠깐
작년에 잠깐 제가 게스트 드라이버로 탔었던. 네네.
그 우리나라의 구준학 선수님, 예, 같이 타시고 요 썬더볼트 채널에도 한번 출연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나왔었어요.
저 TCR 혼다 12R TCR.
아,
맞아요. 제가 방구석에서 시뮬로 한참 많이 붙은 차입니다. 혼다 12R 아반떼 N TCR, 그다음에 적으로 많이 만난 차인데 오늘 제가 한번 이 하드코어 차량을 컨트롤이 가능할까 좀 걱정도 되지만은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頭気をつけて。
머리 조심하시고요. 네. 어떠세요?
와,
어떤 느낌?
어느 정도가 브레이크가 100%인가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쵸.
하나도. 그리고 버킷도 이게 좀 아니 빡빡합니다.
이게 조금 남아요? 네. 빡빡해요. 아.
저는 완전히 빡빡합니다.
Ground here.
엔진 스타트. 와, 떨리네.
오케이. 스타트는 클러치를 잡고 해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브레이크만. 어우, 스핀했습니다. 와, 차들이 많이 오네. 스핀했어요. 예, 오케이. 빡세. Hard, hard.
아, 네. <laughs> 아,
빠른 차들이 많이 오고 하니까 정신이 없어요.
아우, 정신없어요. 그게 지금 뭐 이렇게 한적하게 저희가 무슨 예선할 때 클램을 이런 느낌이 아니라
와. 예. 아, 그런 느낌이 아니고 행지가 어느 정도 받쳐줄까 하는데 확 돌아와 보더라.
그냥 그게 정신없이 돌리기 때문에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안 써야 되겠더라고요.
시간을 보면서 이게 약간 스피드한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도 돌아오는데 시간이 거의 바로 잡고 와서 많이 걸리지 않았어요.
아, 따. Thank you. 땀이 와, 완전히 다 나쁘습니다. 와, 따.
熊さん、 finished.
Thank you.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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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셨습니까?
진짜 빡셉니다. 온몸이 지금 땀이 다 젖어버렸어요.
아니, 지금 젖어 있는 게 다 보여요.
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최고, 최고. 와, 최고의 mechanic.
어우, 너무 잘 타셨고, 네, 뭔가 랩 타임을 내기에는 사실 이거는 좀 힘든 조건이고, 네, 지금 뭐 돌으신 거는 한번 데이터 한번 보시고 너무 잘 타셨대요.
아, 진짜요. 아, 그렇죠. 트래픽도 많고 비켜줘야 되고 내가 스핀을 또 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행지값에 대한 한계치가 몰라놓으니까 조금 더 쓸까 하다가 확 돌아뼈.
네.
조금 덜 쓰면 완전 초가 떨어지는 것 같고. 와, 하드코어하네 진짜.
이게,
오히려 브레이킹을 더 뒤에서 그냥 천천히 밟고 돌았어요. 그러니까 또 적응이 되네.
네.
락은 일단은 ABS lock은 좀 안 걸리는 것 같습니다. 한 번 정도 걸렸어요. 어느 정도에서 ABS lock이 걸릴까? 뭐 그 정도.
처음에 이 정도인가 하면서 끼 밟으면 이제 락이 걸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차 타거나 힘들 때 이래 흘렸을 때는 뭡니까? 좋습니다. 와, 진짜로 마지막에는 좀 미식미식거리더라고요.
아, 그럼요. 이게 그냥 뭐 one make나 모르겠어요. 뭐 일반적인 차량들 그냥 타시던 분들이 와서 잠깐 그냥 한번 체험해 볼 거라고 하기에는 조금 레벨이 난이도가 높긴 해요.
아, 어렵습니다.
네.
내가 봤을 때 하나 행지 종지가 세나 이렇게 고프로가 휘어져 버렸어요.
잘 타셨는데?
<laughs> 고맙습니다. 이어서 예.
이거만 없었으면. ペースがあんまり速くないと、ロモをこっちにします。
이게 뭐 언제까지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주행을 하다 보면 타이어 똥이라 그러죠.
예, 예.
걔네를 저희가 밟고 주행을 하는데 속도가 느릴수록 얘가 많이 붙어요.
예.
표면을 좀 매끄럽게 해주면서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야.
그 작업을 저는 이 여자분께서 하실 줄 몰랐거든요. 이거 전문가들이 하는 작업인데
うちのメカニックの中で彼女です。
이 팀에서 지금 이 작업이 가장 잘하시는 분이 이 여자분이시에요.
예.
이와시타상.
와, 한국말 잘하시잖아요.
아, 네.
<laughs>
한국말
야, 아니에요. <laughs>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요.
아, 네.
와, 아무튼.
이거 진짜
와, high quality, high quality.
<laughs> ドライバーが走りやすいように。
베르.
운전하시는 분들이 이제 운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네, 좀 잘 달릴 수 있도록 이제 하는 작업이긴 한데, 근데 이거를 하는 건 제가 처음 봤거든요.
마인드가, 와, best, best mind.
엄청 잘하는데.
Good.
だから、振動を感じるのはこれをやっ
진동이 생겨요. 진동이 이거를 함으로 인해서 훨씬 현저하게 줄게 되고, 이렇게 하게 되면 결국에 이제 스핀을 했을 때 타이어에 데미지가 있는지 부분도 사실 이게 덮여 있으면 잘 모르거든요.
예.
이제 괜찮은지도 볼 수 있기도 하고 두 가지 역할을 한대요. 네. 완전 완전 그 매니아예요.
フバオ。
후바오.
다이스키.
네, 네, 푸바오가 네, 좋아요.
중국으로 가봤지. 와.
그래서 그걸 보러 갔는데 하루 종일 보고 있어요.
보러.
정말 하루 종일 그것만 봐요.
진짜 마음씨가 심성이 착하신 우리 mechanic.
かわいくて。
따뜻한 이런 직선코너에서 full braking 정도 했을 때 압력.
フルブレーキの時の圧力をちょっと見たいです。
카토상에
あー、今日、こんくらいじゃないですか。
1コーナーでだいたいどれぐらい？
한 80, 80,
うん。
80。
80ぐらい。
80, 오케이.
うん。で、バックストレートは、こんくらいいってますね。100ぐらい。
저희 마지막에 그 내리막 백 스트레이트 있죠.
예, 예, 예.
거기는 거의 한 100 정도 사실 쓴대요. 근데 그게 너무 가까이에서 full 잡으면은
몰라.
ただ、ニュータイヤじゃないと、ロッキングしちゃうんで、はい。
락거리니까 거의 아까처럼 한 최대한 80 정도다.
아,
아까 보시면 이게 힘이 만만치는 않았어요.
아,
거의 체중을 좀 실어야 되는 정도로 이렇게 밀어붙여야 아마 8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예. 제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오늘은 한 70, 80까지 올리겠습니다. 그 가다가 이제 이거지, 이거지. 82. 오케이. 이제 좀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 정도. 오케이. 종아리 알이 올라오는데요.
아마 끝나고 나면 좀 알이 잡힐 거예요.
됐어, 됐어. 어제는 제가 봤을 때 한 50바, 40바도 못 밟았습니다.
그렇게 밟을 이유도 없었고, 왜냐면은 미리 서버리니까.
그러니까
그쵸?
오늘은 이제 80바까지 max 값으로 밟아서.
예. 예.
racing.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예열을 이제 충분히 해라고 합니다. 엔진 스타트. AMG GT, GT3 차량이 뒤에 있습니다. 와. 출발. 이제 racing 준비를 하는 건데 오늘은 편안합니다.
타이어가 어디가 그래요?
모르겠어요. 진짜 약간 진동이 있어요.
진동이 약간 이게 만약에 안 보일 정도로 진동이 있을 정도는 아니죠. 아, 그런 문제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한번 볼게요. 육안으로 볼게요.
예. 아, 다 돼가는데.
7분, 7분 전.
예? 7분 남았어요.
예, 들어가면 제 생각에
두 바퀴? 아, 맞네.
달리다가 또 혹시라도 한두 번 더 락 걸리면 그건 위험할 수 있거든요. 네, 잘 들어오셨습니다. 뒤에는 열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앞에 나가면서 좀 어느 정도 해주고 언더만 조심하세요. 언더만.
브레이크가 이제 딱딱 발에 맞습니다. 와, 진짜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와, 완전히 이제 손에 이겨봤어. 아,
어떠셨습니까?
대박. 완전히 적응해보세요.
<laughs> 며칠 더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네.
그러게 아쉽 죽겠네 지금.
<laughs>
두 바퀴가 아까워 죽겠어요. 2분 초반대까지 끊을 수 있겠어요.
아, 진짜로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예.
충분히. 예.
이 한계치를 다 알았어요.
예, 마지막에 배렘 나왔을 때도 앞쪽에 가렸잖아요, 차가.
예.
느린 차가 가렸기 때문에 그것만 빼도 제 생각에 뭐 한 4, 5천은 그 기본 그냥 빠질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적응을 해갖고 진짜 제대로 타면 2분 초반대까지 뺄 수 있겠어요. 와, 완전히 이제 락에 그 얼마나 하면 락이 걸리는지 그것까지 다 알았어요.
오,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동안에 두 세션에 이게 파악하기 힘든데요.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와, 이 내년에 데뷔해야 되겠는데, 내년에 꼭 제가 진짜 기회 되면 TCR 데뷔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로요. 정말로 한번 올해, 내년? 올해.
예.
<laughs>
이걸 락이.
락키.
잘 들어왔어, 아까 거기.
잘 들어왔어요. 예, 혹시 이제
예, 예. 한 번 딱 lucky. One lucky.
예,
그래도 안 쳐봤고.
맞아요. 최고죠.
Good, good, very good.
<laughs>
브라보! 카토상! 카토! 우리 미케니.
이리카상, 아, 최고, 最高です.
최고. 유이바오 최고. 카토 최고.
<laughs> 힘으로 길을 외우고 차에 대한 밸런스를 익혀서 여기 와서 바로 이렇게 적응한다라는 거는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이게 얼마만큼 아이레이싱만으로도 진짜 저희처럼 막 실차를 타고 해도 막 지금 적응이 안 되는 판에 대단하십니다.
와. 아유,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정말.
아유, 별 말씀.
아, 너무.
와, 너무 재밌는데, 이거. 큰일 난데. 밤에 잘 때 생각나겠는데, 예.
제 돈 내 돈 내산입니다, 여러분들. 내 돈 내산. 돈 10원 하나.
정말 이거는 거짓말 없이 정말로 돈 내고 타신 거고, 예, 저는 한 푼도 제가 이렇게 할인해드린 것도 없습니다.
예. 돈 내고.
예.
예, 제가 진짜 타고 싶어가지고 제가 또 시뮬레이션 TCR을 엄청나게 많이 탔어요. 진짜 아이레이싱에서 world record가 제 기록일 만큼 TCR을 많이 탔는데 오늘 이제 이튿날 되니까 적응을 완전히 해갖고 손에 막 쫀득하게 달라붙는다. 아무튼 기분이 너무 좋고 계속 타고 싶어요. 대회도 나가고 싶을 정도로.
帰ってこれると思ってなかったので。
심으로 상당한 경험도 가지고 계시지만 이런 실전이나 어떤 실제 경기를 경험을 많이 안 갖고 계시기 때문에 어떨까 사실 걱정은 했지만 오늘 타는 걸 보고 타임도 너무 좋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타실 수 있고 이렇게 마무리까지 해피하게 끝낼 수 있을 줄은 사실 좀 불안불안했다라는 말 하시는데 너무 잘 타신다고.
네. <laughs> 아닙니다. 예. 예. 아.
예.
だって今日初めてこのサーキット乗ったんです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제 잠깐 타고 오늘 이틀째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진짜로 경험 없이 그냥 와서, 예,
い やー、信じられないですよ。
예. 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잘 타셨다.
와.
いや、びっくりしました。
따봉. 예.
와, TCR 감독님 겸 선수, 일본에서 유명한 선수님이 됐다.
motegi만 지금 한 25년째 지금 다니시고 있는 우리 카토
와.
いや、びっくりしてます。
드라이버님.
모든 것이 이
정말
はい。
카토 덕분이다.
놀랬다.
카토. 카토상.
카토さんのおかげだ。おかげです。
감사하다. Thank you. 카토.
<laughs>
내가 보고 싶어서 나 눈물이 날 것 같아. 내일 되면 카토 형님, 카토 형님. 아, 진짜 감사하고.
아무튼
와, 다리가 후들거리네. 일반 브레이크에 한 100배. 와.
저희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 아마 저 11월 달에 같이 경기 나왔던 썬더볼트도 아마 이 초를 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잘 탔습니다.
아, 진짜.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최고로 잘 타셨고 너무 좋은 경험 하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배랩을 못 찍은 게 진짜 아쉽습니다.
예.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스타 보고 있다가 이런 TCR 경기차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글 보고 마냥 그냥 우리 요 대표님한테 DM을 보냈습니다. 저 좀 데리고 가면 안 되겠습니까 했는데 뭐 다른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혼자 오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내가 차에 대해서 일가견이 좀 있다 하신 분들은 요 TCR non ABS no hydro back 차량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인생에 진짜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진짜. 와, 너무 재밌다.
<laughs>
따봉 유미바오.
ゆい、ゆいばお。
유이바오. Thank you.
한국에 오면은 저 에버랜드 꼭 한번 또 가서 안내 한번 해야죠.
<laughs> 2분 9초 714인데, 그러니까 4, 5초 빼면 2분 4, 2, 4, 4 정도.
うんうんうん。
2분 4초 정도.
1년을 탔는데
아, 1년을 탔는데 선수가 2분 8초에. 와.
선수들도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초가 뭐 2분 뭐 2, 3초 때는 사실 생각을 할 수가 없을 정도.
아, 진짜.
예, 엄청 잘 타신 거라니까요. 이게 대단하십니다, 정말.
<laughs> 진짜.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황송하게 또 칭찬해 주시니까.
아, 아닙니다.
와, 이 뭐다? 엑스트라 조스.
아, 300ml에 한 개.
네. 네.
있고 疲れた時に
마시세요. 자,
아.
ああ、
조스 에너지, 에너지 water.
에너지.
어.
네.
아,
와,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많이 드시죠?
네.
저는 이제 다 타고 집으로 갑니다. 잘 있으라 아우디야. 아, 간다. 저녁 비행기라서. Very good friend. 형님. 가도사. 얘는 트렁크 닫을까요? <laughs> 야, 잘하네.
<laughs>
See you next time.
감사합니다.
이제 인기.
네.
한국에서 인기.
네,
될 겁니다 이제. 야, 보고 싶을 겁니다. 돈이 많이 들지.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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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유이바우 안녕.
네, 안녕.
가도 안녕. 이 짧은 기간이지만 정이 되네 사람들이.
정말요. 예.
와, 신기하네.
정말 생각해보면 진짜 딱 이틀이었는데요.
예. 와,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관광객처럼 <laughs> 이래가 집에 가네. 그냥 누가 TCR을 타고 온 사람들이라고 알겠습니까? 이렇게 쉽게도 탈 수 있고 참 세상 좋습니다. TCR. 아따야, 너무 잘 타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 조심해서 가시고 한국에서 뵙도록 하죠.
<laughs> 네. 한국에서 뵙겠습니다.
예, 아, 도착. 오, nice. 운전해 하고 가지 와.
아니다, 아니다. 네 오빠 되었어.
간다.